안녕하세요, 여러분. 번개반도티비입니다. 최신 군사 소식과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이십오일 마침내 국산 초음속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의 양산 계약이 체결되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케이에이아이와 총 일조 구천육백억 원 규모로 최초 물량 이십 대를 공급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후 생산 수량은 이십 대 추가로 늘어나 블록 일은 사십 대가 될 예정이죠. 그런데 해당 보도 이후 곧바로 지적이 따라붙었습니다. 이 금액의 엔진과 레이더가 빠져있다는 것입니다. 계약 규모를 축소해서 더 저렴한 것으로 보이게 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이어졌는데요. 아무래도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이 같은 고난을 겪어왔다 보니 불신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었습니다. 다행히 이건 그냥 오해로 밝혀졌는데요. 사실은 별개의 제조사와 계약을 맺어야 했기 때문이라는 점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이후 레이더를 공급하는 한화 시스템, 엔진을 공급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의 계약 소식이 속속 전해지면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문제없이 양산 계약이 이루어졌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런데 의문점이 남기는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프로그램에 한해서라도 한국은 관여하는 방산기업들의 컨소시엄을 유도할 법도 했습니다. 이렇게 계약을 따로따로 하는 수고를 덜기 위해서라도 말이죠. 그런데 왜 굳이 이렇게 개별 기업들을 묶어놓지 않는 상태로 풀어놓고 협업시켰던 것일까요? 거기에는 내막이 있었습니다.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단계적으로 계속해서 개량할 속셈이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에 별도의 계약을 맺은 엔진이 그 핵심인데요. 언젠가 한국은 이를 완전히 국산화시켜버릴 생각이라서 지금 단계에서부터 굳이 획일적으로 분리해둔 것이라는 분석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 개발을 담당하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관계자가 한 군사 전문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습니다. 국산 전투기 엔진 개발 현황을 공유하기 위함이었는데요. 실무자의 입에서 듣는 현재 진행 상황은 보안 사항을 제외하고도 놀라운 부분이 매우 많았습니다. 특히 그동안 엔진 기술을 지닌 미국이 한국이 절대 따라잡지 못하리라 여기고 방심하고 있었던 핵심 소재 기술을 불과 이 년 반이면 추월할 수 있다고 확언해버리면서 큰 충격을 줬죠. 그 시점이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초도 생산분이 배치를 마칠 시기로, 이 말대로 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배치 직후에 국산 소재를 적용한 엔진으로 곧바로 교체를 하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런 빠른 개발이 가능했던 것일까요? 우선 한화가 이미 확보하고 있는 기술 수준이 상당한 덕이 컸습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시제기 육 기에는 의외로 국산 엔진 기술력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건 모르는 사람도 많았을 것 같은데요. 추력을 발생시키는 메인 엔진이 아니라 구동계의 부차적인 움직임을 제어하는 에이피유 보조 동력 엔진의 경우 이미 국산화가 완료되어 시제기 전체에 탑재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현재 라이센스 생산하고 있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 역시 국산 부품으로 사십 퍼센트가량 대체한 과도기적인 모델이 시제기 절반에 들어가고 있죠. 이 엔진들은 사, 오, 육 호기에 들어가는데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 쌍발 엔진 중 한쪽으로만 들어가기는 해도 실제 시험 비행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는 아무런 문제를 일으키지 않고 있고요. 이 사실을 밝힌 한화 관계자는 부품 제작 기술의 측면에서는 원제조사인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과 비견되는 수준이라고 자부했습니다. 이처럼 한화는 이미 상당 수준의 엔진 기술을 확보해둔 상태입니다. 오랜 기간 미국 엔진을 라이센스 생산해왔던 덕이죠. 이걸 바탕으로 이미 미사일 등에 쓰이는 단수명 엔진의 기술은 숙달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 원리는 전투기 엔진과 다를 바 없지만 엔진째로 날아가 폭발함으로 단 한 번만 사용한다는 것이 차이점인데요. 이걸 전투기에 사용하는 장수명 엔진으로 발전시키려면 수천 시간분의 열과 압력을 견디는 소재를 확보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 외 코어라고 불리는 부품들의 생산과 설계 능력 자체는 이미 검증이 되어 있고요. 문제는 이 소재 확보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엔진 전문가들은 소재가 견딜 수 있는 온도를 백 도 높이는 데에 십 년씩이 걸린다고까지 표현하죠. 더군다나 케이에프 이십일의 에프 사백십사와과 같은 고성능 고추력 엔진은 애초에 시작 전부터 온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어중간한 성능의 엔진들과는 비교하면 출발선부터가 저 멀리 앞에 있다고 봐야 합니다. 가장 관건이 되는 것은 최대 화엠아이 이천칠백삼십이 도 서베마이 천오백 도까지 올라가는 엔진 후방 핫 섹션에서 내열성을 갖출 뿐더러 성능적으로 신뢰 성과까지 있는 소재를 개발할 수 있느냐인데요. 이것이 정말로 어려워서 아직까지도 많은 국가들이 엔진 기술에 있어서만큼은 수출입에 의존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반적으로 내열성을 갖추는 소재는 강도부터를 담보하기가 어렵습니다. 영상에 출연한 관계자는 천오백 도를 버티는 대부분의 물질들은 툭 치면 깨질 정도로 강도가 형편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상대적 저온인 대신 높은 압력을 버텨야 하는 엔진 전방 콜드 섹션과 달리 엔진 후방 핫 섹션에서는 압력보다도 연소되고 나온 초고온을 견디는 것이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콜드 섹션에서는 강도가 더 높은 티타늄 합금을 많이 사용하는 반면 핫 섹션에서는 내열성이 더 높은 니켈 합금을 주로 쓰는데요. 문제는 여기서도 어느 정도의 고압 상태를 견뎌야 하므로 강도가 중요하지 않은 것이 아니라서 비교적 무른 금속인 니켈로 만드는 합금이 견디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니켈 합금 소재가 천오백 도를 견디게끔 만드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강도가 확보가 되지 않아 툭 치면 깨져버리는 것이 이래서입니다. 한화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은 해법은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일단 한 가지는 천오백 도를 그대로 견딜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것. 여기서 한화가 이미 확보하고 있는 우수한 설계 기술이 빛을 발하는데요. 고도의 냉각 설계를 통해서 엔진의 온도는 천오백 도까지 올라가도 최대 사백 도가량을 냉각시켜서 소재가 견뎌야 하는 온도를 천백 도 수준으로 낮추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선진국들의 엔진 설계에서도 공통적으로 채택하는 방법이지만 설계 기술력이 뒷받침되지 못하면 구현할 수 없습니다. 한화가 그동안 긴 세월을 꾸준하게 다른 나라들의 발전된 엔진들을 라이센스 생산해보고 어깨너머로 노하우를 습득해온 것이 지금에 와서 힘이 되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해법은 니켈로도 초내열성을 지니는 신소재를 그냥 개발해버리는 것입니다. 한화가 발견한 방법은 바로 단결정화인데요. 금속 역시 광물인 만큼 결정 구조를 지니는데 하나의 결정 구조에 딱 한 개의 결정만 들어가는 단결정 구조를 구현하면 내열성은 물론이고 강도까지도 비약적으로 높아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론 만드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지만 한화는 이걸 엔진의 최고온부에서 사용하면 효율이 매우 좋다는 결론을 얻어냈죠. 한화는 이 단결정 니켈 합금 소재를 이미 신형 엔진 설계에 적용했고 실제 제조에 적용하기 위해 협력사들과 공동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복잡한 소재 개발의 과정에서 얻어진 성과 중에 하나가 작년 보도되어 화제가 되었던 인코넬 칠백십팔입니다. 항공엔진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특수합금이며 전투기에서는 아예 볼트와 너트조차도 이 인코넬 칠백십팔로 제조된다고 하는데요. 한화는 이를 국산화한 데에 이어서 엔진 최신부 최고온 지점에서도 국산화된 소재를 사용해 완벽한 국산 엔진을 만들어 나갈 예정입니다. 현 시점 한화는 티타늄 합금 십여 종과 니켈 합금 삼십여 종을 개발하고 있으며 올해 말에는 일제히 그 성과가 나오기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 측은 케이에프 이십일에 들어가는 에프 사백십사 엔진의 개발사인 제너럴 일렉트릭의 소재 기술력을 따라잡는 데에는 이천이십칠 년, 즉 앞으로 이 년 반이면 충분하다고 장담했습니다. 이 시점이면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일의 배치가 완료되었을 시점이죠. 여기서 한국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엔진과 레이더 계약을 별도로 진행한 이유가 확실해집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에이에스에이 레이더의 경우 이미 양산 전에 국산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엔진 역시 블록 일 배치 완료 시점 즈음에서 본격적인 국산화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남은 것은 동체죠. 이 역시 앞서 본 바와 같이 잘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부품 하나 둘씩 국산으로 교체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엔진이나 레이더처럼 통째로 떼어다가 별개의 회사에서 국산화 사업을 진행하기에는 덩치가 큽니다. 그리고 아마도 마지막까지 국산화되지 않을 수도 있는 부품도 동체에 있습니다. 바로 사출자석으로 이것만큼은 파일럿의 생존이 걸려있는 문제인데다가 영국제 사출자석의 신뢰도가 워낙에 높아서 전 세계가 믿고 쓰는 부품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동체와 엔진 및 레이더의 회계적인 분리에는 이러한 배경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국산화가 어려운 부품들이 얽혀있는 동체와 비교적 국산화가 빠른 엔진 및 레이더를 따로따로 계약해둬야 나중에 어느 한쪽의 계약 내용을 바꿀 때에도 편리하니까요. 그리고 이 말은 엔진 소재가 국산화되기 시작하면 이를 바로바로 새로 개량되는 케이에프 이십일에다 적용하는 데에 걸림돌이 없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마침 소재 완성 시기가 블록 일 배치 완료 뒤 블록 이 개발이 시작될 시점으로 딱 맞아떨어지는데요. 계획이 딱딱 맞아떨어지기만 한다면 우리는 국산 엔진을 전제로 개발된 케이에프 이십일 블록 이가 나오는 것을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성능만 검증된다면 당연히 이미 배치된 블록 일의 엔진 역시 국산 엔진으로 교체될 것이고요. 한화의 실무자가 직접 등장해 보여준 자신감은 어쩌면 꿈이나 뜬구름 잡는 이야기 같았던 이런 예상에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이미 투입되어 있는 국산 엔진 기술들은 관련자가 아니라면 알 수 없을 만한 것이기도 하고 소재 개발에 대해서 이만한 확신을 드러낼 것이라고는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죠. 그동안 엔진 기술력이 없어서 엔진 분야에 있어서는 완전히 미국에 휘둘려야 했던 한국. 다른 분야는 미국이 갑질을 하면 국산화에 도전해서 결국에는 극복하곤 했지만 엔진만큼은 그게 정말로 오래 걸렸습니다. 한화라는 기업이 이루고자 하는 지상 목표가 두 가지 있다고 하면 하나는 야구 우승이고 다른 하나는 국산 엔진 개발이라고 하죠. 이들이 그동안 이런 꿈을 속에다 품고 남의 나라 엔진을 대신 만들어왔던 인고의 시간이 보상받는 순간이 불과 이 년 반 앞으로 다가왔다는 이야기는 비단 한화 관련자들 뿐만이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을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엄청난 희소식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